자, 15번입니다. 두 실수 AB는 로그 3의 5, B-A는 로그 2의 5를 만족시켰대. A분의 1-B분의 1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A분의 1-B분의 1이니까 얘가 뭐가 되냐면 AB분의, 그죠? 통분, 그죠? 통분 AB분의 B-A. 아, 굉장히 친절한 문제야. 다 나와 있죠. 친절해. 친절해서 좋아요. 자, 친절해서 좋아요. 불친절한 문제도 되게 많거든. 근데 친절해서 좋은 문제. 선생님 친절한 사람 좋아합니다. 그래서 나도 친절한 사람이 되고 싶어. 그죠? 나 무뚝뚝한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 A분의 1-B분의 1은 AB분의 B-A. 지금 AB가 나와 있지. 그지? 로그 3의 5 분의 지금 로그 2의 5 그랬습니다. 이게 뭐죠? 이러면 나는 얘를 이렇게 쓸게. 지금 항상 로그에서는 우리가 밑을 잘 봐야 된다 그랬잖아. 얘가 지금 2고 얘가 3이야. 밑이 달라. 그런데 관찰해보면 얘가 5로 똑같잖아. 얘가 5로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로그 5 2분의 1. 그지? 얘 마찬가지로 로그 5 3분의 1이라고 쓸 수 있겠지. 자, 다시 한번 로그 AB라는 건 로그 BA분의 1이잖아. 맞지요? 그죠? 그래서 요거 하시면 이게 뭐가 되냐면 다시 바꿔서 쓰면 로그 5 2분의 지금 로그 5 3을 얘를 분모 분자에 곱했어. 지금 그러니까 형태가 이거거든. 지금 좀 더 심플하게 써주면 a분의 1이고 얘가 지금 b분의 1이야. 이렇게 써 있으면 얘는 뭐랑 같냐면은 여기에다가 어려워하지 말고 여기에다가 곱하기 b를 해. 여기에다가 곱하기 b를 해. 하면 뭐가 되냐면 뭐가 될까요? 자, b, b 지워지고 분모는 1이 되고 분자는 a분의 b가 되겠지. 그치? 이해돼요. 그래서 같은 거를 지금 곱해서 이렇게 복잡한 형태의 분수를 단순하게 만들 수 있는 거야. 그치? 그래서 로그 5 3분의 1분의 로그 5 2분의 1은 로그 5 2분의 로그 5, 3이 되니까 얘는 밑 변환 로그 2, 3의 다른 말이더라. 그죠? 로그 2, 3이었더라 라는 거지. 그지? 비교적 친절한 문제였는데 요거 간단하게 하는 거 연습 좀 한번 해보세요. 그죠? 요거. 그죠? 다음에 보자. 선생님 솔직히 말하면 이 문제가 눈으로 풀립니다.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선생님 눈으로 한번 답을 얘기를 해볼까요? 답은 2번이에요. 맞는지 확인해 볼게요. 많이 풀어본 거야. 많이 풀다 보니까 뭐 답 보거나 선생님 해설 지금 보고 강의하는 거 아니거든요. 자, 해볼게요. 너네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선생님 눈으로 풀었는데 눈으로 사고를 하는 거지. 생각으로. 그치? 생각으로. 너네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앞에가 그대로 쓰면 로그 2에 12지. 그지? 뒤에는 뭐냐면 로그 뒤에가 2 루트 2인데 이게 상용 로그지. 그지? 얘 상용 로그더라. 상용 로그가 뭐였죠? 상용 로그는 밑이 10인 로그지. 그지? 밑이 10인 로그야. 자, 다시 쓰면 로그 2에 10이고 곱하기 로그 2 루트 2니까 얘는 뭐냐면 2 곱하기 2에 루트 2는 2의 2분의 1이거든. 맞죠? 2 곱하기 2의 2분의 1이니까 얘는 뭐냐면 2의 2분의 3이거든. 그지? 2의 2분의 3이더라. 그래서 로그 10에 2의 2분의 3인 거야. 그지? 그래서 너 위에 있는 녀석 앞으로 와. 그죠? 위로, 앞에 위로, 앞으로 오는데 위로 온다 그랬지, 그지? 그래서 계산하시면 얘는 로그 2에 10 곱하기 2분의 3에 로그 10의 2야. 그러면 로그 2에 10 곱하기 로그 10의 2 곱하기 2분의 3이잖아. 그지? 자, 해서 얼마가 돼? 얘랑 얘는 곱해서 1이죠. 다시 한번 로그 AB는 로그 BA분의 1이니까 로그 AB 곱하기 로그 BA는 얼마냐면 얘는 1이거든. 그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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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그래서 답이 뭐가 되냐면 얘는 2분의 3이 됩니다. 그죠? 요것도 좀 통째로 암기하시면 이거 지금 두 개 같은 거지, 그지? 사실은 같은 거지. 같은 거야. 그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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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져서 답이 2분의 3이 되더라. 선생님이 눈으로 풀었다. 그죠? 많이 풀어보면 여러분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풀 수 있을 거라 믿어요.